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10월 18일 아침 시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어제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하루 만에 혼조세를 보이는데요. 장 초반에는 주가가 하락했었죠. 그리고 저녁 우리나라 시간으로 12시 넘어서부터는 상승폭을 줄이면서 나스닥과 다우가 전부 플러스권으로 갔던 모습이 있었고요. 마지막에는 혼조세로 마감합니다. 미국 시장은 지표의 영향을 받으면서 그 지표로 인한 국채금리의 상승, 이게 시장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미친 상황이었는데요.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가 됐어요. 9월 소매 판매가 0.7%가 증가를 했는데요. 시장 예상치 0.3%보다도 상당히 큰 증가를 보였죠. 이로 인해서 추가 긴축 위험이 커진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사실 미국에서는 이제 금리 동결이 거의 확실시 돼가고 있죠. 한 번 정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보면 연준 의원들의 발언까지 감안해 본다면 추가로 금리 인상은 어렵지만 지표는 혹시 가능성을 키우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시장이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한 영향이 10년물 국채금리 4.84%까지 났고요. 2년물이 5.21%까지 올랐는데요. 원래 국채금리 이렇게 높으면 일드 커브라 그래가지고 주가가 아주 상당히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오는데, 사실 미국 시장은 오랫동안 국채금리 상승해도 끝까지 잘 버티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표가 강한데요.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는 이런 발언을 합니다. 경제가 지표가 보여주는 것보다 더 약할 수 있으며 이러한 약세가 인플레이션 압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완전 해석이 달라버리죠. 지표는 굉장히 강한데 지표와 상관없는 경제는, 그러니까 지표와 상관없이 경제는 약할 수 있다. 금리 동결하고 싶다는 거죠. 금리 올리고 싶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계속해서 금리 인상이 필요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 연은 총재들 사이에 상당히 그 비둘기적 발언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다는 것은 이제 금리가 인상이 종결돼가는 과정이 아닐까, 뭐 그런 해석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요번에 미국 시장을 흔드는 것은 이스라엘 가자지구에서 아시겠지만 하마스와 이스라엘 분쟁이 문제가 되고 있죠. 지금 이스라엘 가자지구에 지상군을 이스라엘에 투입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 투입을 안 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늘이죠. 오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스라엘 방문한다고 합니다. 뭐 지상군 투입이 작전 시점이 미뤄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죠. 그거에 따라서 뭐 이란도 사우디아라비아도 뭐 주변 중동국가들이 같이 거기에 휘둘리는지 아니면 같이 다르게 움직일지 이걸 이제 확인해야 되겠죠. 휘둘리다보다 휩쓸린다는 말이 있겠죠. 휩쓸릴지 이걸 확인해야 되겠죠. 어쨌든 확전됐을 때 유가가 150불을 점치는 뉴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봐야겠죠. 제가 볼 때 이란이 쉽지 않을 거예요. 미국에서는 이란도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이란은 한번 큰 고생을 지난번 했기 때문에 굳이 이란이 참여는 어렵고요. 아마 우회적으로 도우려고 하겠죠. 아마 그럴 수 있지만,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은 미국과 이란의 대리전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한번 상황을 더 예의주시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주가가 전혀 빠지질 않습니다. 잠깐 뭐 흔들렸다 올라가고 오히려 미국 내 어떤 이슈에 의해서 주가가 빠지고 오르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이스라엘 분쟁은 어쩌면 일단락 됐을지도 모릅니다. 일단락 됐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시장을 이끌어가는 것은 이제 유가의 상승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정도가 전부지 않을까. 옛날에 걸프전일 때도요, 유가 한 번만 오르고 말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 본다면 지금은 너무 두려워할 자리는 아니지 않을까, 뭐 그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미국이 실적 시즌에 들어오는 거 아시죠? 지금 실적, 그 은행주 실적 굉장히 좋습니다. 어저께 찰스슈왑도 좋았는데요. 오늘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골드만삭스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예상치 웃도는 실적을 발표를 하긴 했는데요. 골드만은 1%가 빠졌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2%가 올랐습니다. 실적이 정말 기업들이 되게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존슨앤존슨도 실적 발표가 있는데 1%가 빠졌네요. 실적은 좋았는데요. 그러니까 실적이 좋다 해서 주가가 꼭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상황을 면밀히 봐야 되겠다, 뭐 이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미 정부가 사양이 낮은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한 대중 수출을 추가로 금지했다는 소식이 나왔죠. 그로 인해서 반도체주가 어저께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장중에 마이너스 3%까지 밀리는 상황이 있었고 지금은 낙폭을 많이 줄여서 끝났죠. 엔비디아가 4%가 하락하면서 시총이 60조가 날아갔다고 하네요. 어쨌든 미국은 미국 자체적인 흐름에 시장이 움직이고 있어서 더 이상 아시아 시장도 어떤 뭐 지정학적 리스크로보다는 미국의 어떤 뭐 실적이나 긴축이나 이런 쪽에 포인트가 맞춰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해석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했죠. 나스닥 0.25% 하락, 다우는 0.04% 상승인데요. 다우를 보시면 그냥 갖다 붙여놓고 끝났죠. 22선 위로 끝나는 모습이었고요. 나스닥은 어저께 1.5, 1. 몇 프로까지 빠졌습니다. 1.5%, 예, 1.5%까지 빠져서 그 주가 확 밀어내는 그런 모습이 있었지만 결국 양봉으로 세웠고 장중한 때는 0.25% 플러스까지 가버렸고요. 5일선 살짝 이탈해서 끝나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5일선과 21선이 골드 크로스가 난 상태에서 21선 위에서 싸움을 지속하고 있다. 뭐 이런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서부 텍사스 중질유를 좀 볼 필요성 있겠죠. 서부 텍사스 중질유 좀 보면은 어차피 이제는 그 중동이 유가에 얼마나 미치냐 이 정도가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WTI 텍사스 서부 텍사스 중질유는 지금 1% 정도 올랐네요. 87불 딱 걸쳐 있는 상황이죠. 원래 후행스페인 여기 이렇게 뚫고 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이익 벌이를 해야 되는데 아직 안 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분위기를 뭐 조성하는 분위기가 있어서 뭐 유가가 계속 오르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기지개 펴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저께 국내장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주도를 했죠. 어저께 아시아 시장들을 보면요, 대체적으로 일본 제외하고 대만은 하락했고요. 상해도 장중한 때 하락했었고요. 그다음 홍콩만 1% 따라 밀려서 끝났습니다. 이거 다 밀려서 끝난 겁니다. 1.9%까지 갔었거든요, 일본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갑자기 기지개를 핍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저께 3%대 상승을 했죠. 여기서 3.86까지 갔다가 3.1%로 마감을 했는데요. 일단 여기서 혼조세가 4일 정도 있었는데 그거를 양봉으로 세웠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것으로 봐야 되고요. 또 이 양봉이 오늘 하나 더 커지는지 봐야 됩니다. 오늘 만약에 양봉이 하나 더 나와버리면 얘기가 달라지죠. 실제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보시면 하이닉스는 13만원대로 왔는데 52조 신고가가 갱신되는 모습이고요. 이건 이제 아시겠지만 디램이 흑자로 가고 있고 중국 공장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 해소, 그러니까 뭐냐, 중국 반도체 장비가 이제 지입이 될 수 있잖아요. 미국에서 이제 그거 막았었는데 그걸 이제 해제를 해줬기 때문에 일단 삼성전자 하이닉스에는 기회가 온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 여기 삼성전자 여기가 상승을 저는 사실 예전부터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되게 안 좋죠. 되게 안 좋았었는데요. 수급적으로 보시면 삼성전자 어저께 외국인이 470만 주 샀습니다. 470만 주 사서 시장을 이끌어주는 모습이었고 기관은 소폭 매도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네요. 삼성전자 추가로 올라가는지 한번 중요한 위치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외국인이 한 달 만에 매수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의 수급을 동향을 보시면요. 여기 외국인들 지금 매도죠. 그렇죠? 매도였다가 매수로 바뀌었고요. 기관은 매수를 하다 매도로 어저께 전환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동안 시장을 그 매물 압박을 줬던 게 외국인이죠. 외국인들이 일단 매수 전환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16거래일 정도 매도를 했는데 약 2조 7천억 정도 매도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늘 어제는 4,300억 매수로 마감을 했고요. 지금 시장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외국인이 이제 주식을 매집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 추세 전환은 좀 더 확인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입장에서 당분간은 외국인이 진입하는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이 낮은 사양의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한 대중 수출을 추가 금지한다, 이런 게 우리나라하고는 별개의 문제인 것으로 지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